한국 갤럽이 최근에 이제 조사한 여론조사인데 대통령 지지율 이야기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요. 역대 대통령 지지율 중에 집권 1년차의 4분기 지지율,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집권한 게 5월 10일이니까요. 지금 이제 4, 4분기가 된 거죠. 4, 4분기 차의 역대 지지율이 문재인 대통령이 최고라는 거예요. 어떤 대통령이건 초반에 지지율이 높은 건 대부분 다 비슷비슷했는데 1년이 되도록 지지율이 안 빠지고 있는 건 문재인 대통령이 사실상 유일하다고 느끼는 게 노태우 41%, 김영삼 59%, 김대중 63%, 노무현 22%, 이명박 32%, 박근혜 54%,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은 68%입니다. 5년에 한 번씩 대통령들 지지율이 어떻게 빠지는지를 쭉 봐왔지만 막상 1년차 마지막 되는 그 4, 4분기 때 지지율이 68%인 것은 역대 최고라고 하고요. 그 뒤로 김대중 대통령이 63%, 김영삼 대통령도 집권해서 초반에 굉장히 어마어마한 지지율, 뭐 90% 넘어가는 지지율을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1년차 4, 4분기 때는 59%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국민적인 그 지지를 받고 있는 것, 우리가 예전에 그런 말도 많이 했잖아요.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은 왠지 잘 안 빠질 것 같다. 실제로 그렇게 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민주당도 큰 선거를 코앞에 두고 있는 지지율이기 때문에.
저희는 사실은 고비가 좀 있었잖아요.
그렇죠.
최근에 3월 5일부터 해가지고 한 2주 동안 좀 그랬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지방선거를 준비하고 진행하는 과정에서 엊그저께 장만채 전남 교육감 그분에 대해서도 입당하는 과정에서 조금 이제 잡음이 있었는데, 하루하루가 정말 진짜 살 얼음판을 걷는 듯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이 안정적으로 이렇게 되는 거는 김민석 원장님 앞에 계시지만 지도부들이 정말 머리를 맞대고 반드시 지방선거, 보궐선거를 이겨야 되겠다라는 것하고 개헌과 지방선거를 맞물려서 진도를 나가야겠다. 이것이 바로 촛불 민심이다. 라는 게 정말 절대절명으로 딱 중심에 놓고 있으니까 이견이 있어도 금방 이게 조율이 되고, 그다음에 속도 있는 일처리 또 뭐 약간 더디더라도 꼼꼼하게 이렇게 체크가 돼서 진행되는 게 있어서 그 시기는 굉장히 고통스러운데 하루 이틀 지나고 이게 축적되는 것 속에서는 되게 감사하죠.
그렇죠.
그리고 이게 바로 이제 대통령의 그 안정적인 국정 운영 덕분인 것도 하죠. 그 덕분인 것도 하죠. 왜냐하면 대통령이 남북 정상회담 그리고 이제 사회 곳곳에서 벌어지는 일을 촘촘히 챙기고 계시는 것이 바로바로 느껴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허투루 할 수 없는 거죠. 그렇고 또 역으로 당이 또 이렇게 잘 하니까 대통령께서도 편안하게 순방 외교도 나갈 수 있는 거죠. 하나 소개하면 그 뭐 김의겸 대변인이 브리핑했지만 이번에 왜 베트남 UAE 나갈 때 추미애 대표께서 공항 출영을 가셨는데 잠깐 한 5분 동안 비공개 한담할 때 개헌 문제를 맡겨놓고 나가서 너무 좀 미안하다 이런 얘기를 하셨고 없는 동안 좀 잘 관리해달라는 그런 대통령 말씀도 있었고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이제 추미애 대표가 상생이라는 개념이 들어간 개헌안이어서 너무 좋고 토지 공개념을 개헌안에 반영시켜줘서 감사드린다 이런 말씀을 하면서 되게 그런 당과 청와대의 그런 국정을 운영하면서 느끼는 무게감, 책임감 이런 것들이 이런 지지율을 받쳐주는 것이 아닌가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YS 때 지지율이 1년 차에 이제 59%, 거기도 뭐 그래도 비교적 높았던 거예요. 근데 아까 제가 여기 오면서 택시를 탔는데 우연히 요 지지율 얘기가 나왔어요. 근데 정확하게 기억을 하시더라고요. 그 YS가 초기에 높았는데 그게 후반에 이제 결국 막판에는 IMF하고 가족 문제, 어떤 뭐 주변의 비리 문제 이런 것 때문에 떨어졌던 얘기를 하면서, 근데 그런 거를 놓고 비교할 때 당연히 안 그래야 되기도 하지만 또 예상컨대도 문 대통령은 안 그럴 것 같다.
예.
라는 얘기를, 그러니까 적어도 보통 정권이 어려워지는 것이 하나는 정책에 있어서의 이 냉온탕을 왔다 갔다 하는, 이게 뭐 보수건 진보건 거기서 생기는 혼선, 또 하나는 결국은 정권의 도덕성 문제일 텐데, 지금 우리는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그 지금 1년밖에 안 됐지만 지금까지 쭉 보이는 대통령의 리더십 스타일을 보면 그런 냉온탕 스타일은 아니라는 것이 현재까지는 보여지고 있잖아요. 그것이 있고 또 적어도 대통령 측근에서의 도덕성 문제가 불거지는 그런 방식은 아닐 것 같다라는 예상도 하게 되고, 또 당연히 이 정권 내부에서 그런 결의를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이 크고, 지금 이제 쭉 당과 대통령 지지율 말씀하셨지만 결국 결론부터 말씀드린다면 현재의 국정 지지도, 여권의 전반 지지도는 냉정하게 봐서 대통령의 국정 수행이 끌어가고 있다고 봐야죠.
예.
그것이 70%를 끌어가고 있는 것이고, 또 하나 우리가 잊으면 안 될 것이 저는 국민의 의식이 변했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놓치면 안 된다고 봅니다. 이게 대통령의 개인적인 어떤 탁월함, 뭐 개인기 또는 뭐 여당이 비교적 전에 비해서 잘한다 이런 것도 있겠지만, 큰 틀에서 보면 몇 번 저희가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국민들의 인식이 예를 들어서 무슨 색깔론이니 뭐 이런 등등의 이렇게 흔들리지 않는 큰 틀에서의 합리적인 개혁, 합리적인 진보, 합리적인 중도, 이 부분이 50%를 넘어서는 것으로서 한국 전체의 의식 지형이 변했다라는 것이 저는 굉장히 큰 것이라고 보고, 그런 시대 흐름에 맞는 정치를 하려고 저희들이 비교적 노력하고 있다라는 점, 이것이 국민과 대통령 내지는 여권의 어떤 사인을 이렇게 주파수를 맞춰가면서 비교적 이렇게 흐름에 맞게 끌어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고요. 결국 정치는 시대하고 맞춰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시대 흐름에 못 맞추기 때문에 이게 야당이라는 게 어느 정도 대안이 될 때 그에 대한 반대 급부도 얻고 변수도 되는 것인데 그걸 전혀 못 잡아먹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이런 등등 지금은 대통령과 국민과 그리고 집권당이 다 이렇게 비교적 사인을 맞추면서 가고 있는 전체적인 저는 국운의 전환기에 우리가 있다.
예. 김대중 대통령 때 굉장히 많이 사용되어 왔던 단어 중에 하나가 비토란 말이잖아요. VETO, 반대 세력. 저 사람은 절대 안 돼. 세력이 없어 보여요. 지역별로도 보면은 세대별로도 마찬가지고 가장 낮은 곳 대구 경북에서의 지지율이 52%고요. 60대에서도 54%니까 세대와 지역을 막론하고 50% 넘는 지지율을 지금 갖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반대하는 세력들이 없는 상태에서 사람들을 기분 나쁘지 않게 말하면서도 속에서는 굉장히 강하게 뭔가를 추진해 가니까 인간에 대한 믿음이 생기는 그런 부분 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민주당은 지지하지는 못해도 문재인 대통령은 지지한다는 분들이 대구 경북 같은데 엄연히 존재하는 그런 상태 아니겠어요?
인간에 대한 믿음 말씀하시니까 제가 최근에 들은 얘기 중에 아주 흥미로운 단어가 하나가 생각이 나는데 그 얘기를 다른 분이 했는지 모르겠는데 저희 형이 하고 얘기를 하다가 한번 저희 형님하고 얘기하다 그런 얘기가 나왔었는데 인격 외교라는 단어를 쓰더만요.
인격 외교.
예, 그런데 외교에 있어서도 인격이 자산이 될 수 있다 하는 것은 사실은 별로 이렇게 생각을 못 해본 것 같은데 지금처럼 이렇게 난마처럼 얽혀 있고 사실은 의심과 갈등, 그다음에 이제 모순의 점철 구조로 되어 있는 한반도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아, 저 사람이 보이는 태도라든가 어떤 말에 대해서 어떻게 뭐 정치가 그런 것만 갖고 하겠어요. 많은 적어도 저 사람의 진정성을 신뢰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점은 지금까지 보통 이런 외교 관계에서 흔히 우리가 보기도 어렵고 인정받기도 어려웠던 면인 것 같아요. 근데 그것이 현재의 상황을 푸는 데 있어서 분명하게 작동을 하고 있는 것이고 그것이 국내외의 공히 문재인 대통령이 정치인으로서 가장 큰 자산이라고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선량함 이런 것이 본격적인 힘을 발휘하고 있는 것이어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앞으로도 저희가 여러 가지 변수도 있고 하겠지만 그런 신뢰의 부족에서 생기는 소위 비토 이런 것이 나오기는 좀 어렵지 않겠는가.
예. 그렇죠. 잘하는 이유가 뭐냐라고 물었을 때 1위가 애교 잘한다는 게 20%인데 오늘 나온 기사들 중에 중국이 사드로 인해서 우리나라에 보복했던 그 모든 게 다 풀렸다. 이 보도도 나왔거든요. 근데 이게 그 정도는 이제 이슈가 안 될 정도로 외교가 우리나라 이전에 볼 수 없었던 정도의 수준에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미국이라든지 중국에 막 질질질 끌려갔던 그런 외교가 아니고 사실상 그 사람들이 문재인 외교의 틀 안에서 지금 사실 놀고 있는 거에 가까운 거잖아요. 알고 보면 구상대로 놀고 있는 그런 느낌.
새가 날아든다는 여러분들의 하트를 먹고 삽니다. 잊지 않으셨죠? 에피소드 제목을 누르고 플레이가 되면 오른쪽 위에 하트를 꾹 눌러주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더 많은 분들이 들을 수 있도록 하트 꼭 눌러주세요.
1년차 4, 4분기 때 지지율이 역대 최고라는 것은 저는 깜짝 놀랐어요. 나는 김영삼 대통령이 더 높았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것도 김영삼 대통령도 굉장히 초기에 반짝이었다는 게 이 자료를 보니까 드러나네요. 확실히.
제일 초기 100일 정도까지. 예.
근데 진짜 노무현 대통령 정말 처음부터까지 여론이 도와준 게 없어.
<clears throat> 그게요. 앞서 얘기했던 이제 지금 일각에서 당이 역할을 뭐 한 게 있냐라고 얘기하시잖아요. 그때 열린우리당이 153석이잖아요. 근데 그러면은 국정 운영을 제대로 뒷받침해주는 지금과 같은 당청 관계가 설정이 돼 있었다면 노무현 대통령이 덜 힘드셨겠죠. 근데 당시 열린우리당은 대통령이 어쨌든 당청 분리를, 그게 정치개혁의 공약사항으로 당청 분리였잖아요. 그 이전에 김대중 대통령에 대한 마지막 해에 있었던 일들을 보면서 이제 어쨌든 그랬는데, 열린우리당이 지금 이제 저희가 반성하고 그것을 절대로 반복하지 말아야 된다고 얘기하면서 나오는 게 당과 청와대 관계잖아요. 근데 노무현 대통령이 하고자 했던 것을 당에서 제일 사실 제대로 뒷받침을 못했죠. 그러니까 목소리 높이고 다 아시는 내용들이고.
예.
그래서 제가 그때 청와대에 있을 때의 경험, 그러니까 제가 느꼈던 경험, 그리고 지금 제가 당에서 대변인 하면서 이 경험을 매 사안이 발생할 때마다 지금 청와대는 어떤 생각을 할 거고, 지금 현재 제가 당에서 활동할 땐 또 어떻게 해야 되겠고, 또 제가 국회의원 할 때는 또 어땠을까, 내지는 뭐 이런 거가 되게 이제 고민이 많이 되는 거죠. 모든 분들이 그렇습니다. 사실은 정책위 의장 맡고 있는 김태년 의원도 열린우리당 때 초선 의원이었고, 열린우리당이 성공 못하고 그다음에 참여정부가 정권 교체를 못하고 2018년도 129표로 떨어졌었거든요. 그러니까 자다가도 벌떡 아니겠습니까? 그러고 나서 재선됐을 때 정말 다부지게 마음 먹고 반드시 정권 교체를 해서 그때 참여정부 때의 서력을 하겠다. 근데 저희가 2012년도 실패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16년, 17년도 이렇게 됐는데, 하여튼 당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노무현 대통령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당이 얼마나 제대로 뒷받침하느냐도 매우 중요한 요인이다.
굉장히 중요하죠.
네, 예, 예.
예. 이미 집권이 이제 3기 차인데 그 가장 큰 경험은 예를 들어 김대중 대통령 때에는 어쨌든 당을 거의 뭐 한 손에 주무르다시피 장악했던 김대중 대통령의 개인적 장악력이 컸고, 노무현 대통령은 사실은 당을 그렇게까지 장악한 상황은 아니었잖아요. 이제 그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 백화제방하듯이 쭉 하면서 여러 가지 시행착오가 있었고, 이번에 세 번째 경험인데 이것이 쌓이면서 대통령, 청와대, 당 전반적으로 일정한 학습이 이제는 집권 세력으로서 어느 정도는 쌓였다고 보여져요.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나요? 그 여의도에 있는 오랫동안 이 <laughs> 정가를 관찰해온 구두 닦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가끔 가다 이렇게 <laughs> 근데 아니 거기 말고 저쪽 국민은행 앞에.
양만이 앞에? 아, 할렐루야, 예, 교회 앞에 있는.
예. 근데 저번에 한번 갔더니 뭔 말씀을 하면서 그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요새 이렇게 볼 때 딱 그 표현 그대로 제가 전할게요. 많이 이제는 성숙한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근데 어쨌든 이번에도 저희가 내부적으로 뭐 미투 과정도 포함해서 여러 가지 일이 있었지만은 비교적 현재까지는 당도 선방을 하고 있다고 봅니다.
역사적 교훈이 있어서 학습되고 발전할 수 있다면 그만큼 좋은 일이 있겠습니까? 알겠습니다.